안녕하세요. 식품의약품안전처 박솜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삼월을 맞이하여 봄과 어울리는 설렘 가득한 새로운 진행자를 모셔봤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식품의약품안전처 따뜻한 봄남자 윤종민입니다.
그럼 우리 봄향기 가득 담아서 삼월 식약뉴스 출발! 선생님, 하루에 커피 몇 잔 드세요?
어, 두 잔이요.
성인의 경우 하루에 커피 네 잔, 청소년은 에너지 음료 두 캔 이상 섭취할 경우 카페인 최대 일일 섭취 권고량을 넘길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 그런가요?
네, 지나친 카페인 섭취는 수면장애와 불안감과 같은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어요.
선생님, 그렇다면 일반적으로 건강한 사람이 섭취했을 시에 부작용이 없을 것으로 예상되는 하루 섭취량이 어떻게 되나요?
성인의 경우 사백 밀리그램 이하, 임산부의 경우 삼백 밀리그램 이하, 어린이와 청소년의 경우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이 점 오 밀리그램 이하로 설정하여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 선생님, 지난해 식품 중 카페인 섭취 수준을 알아보기 위해 국내 유통식품 스물한 개 품목 팔백팔십삼 건을 대상으로 카페인 함량 조사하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여기서 퀴즈! 볶은 커피, 액상 커피, 조제 커피, 인스턴트 커피, 탄산음료, 혼합음료 중 카페인 함량이 가장 많은 식품은 뭘까요?
액상커피?
정답! 인 줄 아셨죠? 땡! 제가 방금 전 말씀드린 순서대로 카페인 함량이 높은데요. 일 회 제공량당 평균 카페인 함량은 볶은 커피 구십일 점 오 밀리그램, 액상 커피 팔십팔 점 이 밀리그램, 조제 커피 오십오 점 팔 밀리그램, 인스턴트 커피 오십사 점 오 밀리그램으로 볶은 커피가 가장 많아요.
오, 소미쌤이 중요한 정보를 알려주셨는데요. 저도 보답으로 중요한 정보 하나 투척하겠습니다. 최근 삼 년간 우리나라 국민 일 인당 하루 평균 카페인 섭취량은 육십오 점 칠 밀리그램으로 최대 일일 섭취 권고량에 비해 십칠 점 육 퍼센트 수준이라는 정보 투척.
와, 최근 카페인 섭취량이 계속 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카페인 과다 섭취를 줄이기 위한 홍보를 지속적으로 해야겠습니다. 다음 소식 이어가 볼까요?
네, 이의경 식약처장은 마스크 수급 안정화 대책 발표 이후 전국 약국의 공적 판매 마스크를 위해 유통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이번 현장 점검을 통해 약국의 공적 마스크 공급을 담당하는 물류센터 현장을 살펴보고 마스크 재분류와 운송에 따른 문제점은 없는지 확인했다고요?
네, 약국의 공적 마스크가 신속하게 공급될 수 있도록 반부뿐만 아니라 현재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마스크 품귀 현상을 완화하고자 마스크 오부제를 시행했는데요.
어, 잠깐만요. 마스크 오부제에 대해 알 수 있을까요?
네, 모든 공적 판매처에서 주민등록번호상 출생연도에 따른 오부제가 적용되는데요. 예를 들어 월요일은 출생연도 끝자리가 일과 육인 사람이 일 인당 이 매씩 구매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식품의약품안전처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답니다.
또 마스크 오부제 시행과 함께 우수한 성능의 마스크를 사용할 수 있도록 마스크 시험기관과 검사기관을 방문했다는데요. 보건용 마스크를 공급하기 위해 노력하는 많은 분들의 헌신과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보건용 마스크가 모든 국민에게 공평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 춥던 나날 속 어김없이 봄이 찾아왔지만 찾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쓸쓸한 들판만 보입니다.
네, 봄이 오기도 전에 벌써 사라져가는 느낌이지만 함께 이겨내 어떤 봄보다 더 따뜻한 봄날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 파이팅으로 마무리해볼까요? 우리 함께 이겨냅시다.
파이팅!
파이팅!